이천이십오 년 봄 남산타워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가짜 뉴스가 순식간에 에스엔에스와 단체 채팅방을 통해 확산되었다. 한낮의 뉴스 속보에는 남산 곤돌라 추진 중단, 한국삭도공업과 서울시의 충돌 같은 자극적인 문구가 넘쳐났고 사람들은 실시간 댓글에 분노와 불안을 토해냈다. 특히 중장년층 사이에서는 서울의 상징이 무너지는 거 아니냐는 말까지 돌았다. 이런 소란스러운 뉴스를 본 한상우 씨는 자신의 스마트폰을 덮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정보가 이렇게 많아도 진짜 중요한 건 하나도 모르겠구먼. 올해 예순여덟의 한상우 씨는 오랫동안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쳤던 교육자였다. 은퇴 후에는 자녀들 덕에 큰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줄 알았지만 세상은 그리 만만치 않았다. 아내를 먼저 보내고 난 후 쓸쓸한 아침과 저녁은 그에게 점점 무겁게 다가왔다. 밥상이 차려지지 않은 아침 라디오에서 들려오던 낭낭한 목소리도 부엌에서 끓는 된장국 냄새도 이젠 그립기만 했다. 처음엔 자녀들과 함께 살기로 결심했다. 아들 내외는 그를 따뜻하게 맞이했고 손주들도 처음에는 반겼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상황은 변해갔다. 손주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고 며느리는 눈치 보며 식사 시간조차 조율해야 했다. 무엇보다 사소한 생활 습관들이 서로를 피곤하게 만들었다. 아버지, 이젠 저염식 하셔야 해요. 밤에 티비는 조금만 줄이시면 좋겠어요. 그 말들 속에는 걱정보다 피곤함이 묻어 있었다. 결국 그는 결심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도 이젠 내겐 무거운 족쇄일 수 있겠구나. 그렇게 혼자 나왔다. 다음 선택은 간병인을 고용하는 것이었다. 자식들 손 안 빌리고 건강이 악화되기 전까지는 이게 최선이라 생각했다. 주 오 일 하루 두세 시간 정도 도와주는 부분 간병 서비스는 처음엔 꽤 편리했다. 간단한 청소와 장보기, 식사도 함께하면서 적적함을 덜어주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생활의 균형은 흔들렸다. 가장 큰 문제는 비용이었다. 연금만으로는 한 달치 서비스도 버거웠고 저축은 점점 줄어들었다. 또 간병인이 몇 개월마다 바뀌는 것도 불편했다. 어느 날은 말수가 적은 사람이 왔다가 다음 달엔 오지랖 넓은 이가 들어섰다. 매번 새로운 사람에게 생활을 다시 설명해야 했고 프라이버시는 사라졌다. 이건 내 삶이 아닌 것 같아. 그가 마지막으로 택한 건 요양원이었다. 규칙적인 생활, 의료 지원, 안전까지 보장된다는 설명은 매력적이었다. 하지만 첫날부터 느껴진 불편함은 깊었다.
기상 시간은 오전 육 시, 식사 시간은 칼같이 정해져 있었고 외출은 허가를 받아야 가능했다. 자신의 방이었지만 룸메이트와 생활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내가 여기에 있어야 할 이유가 뭘까? 그는 다시 한번 외로움을 마주하며 이곳에서도 나갈 결심을 한다. 남산타워의 혼란처럼 그의 노후도 혼란 그 자체였다. 안정, 효율, 편리라는 이름 아래 놓인 모든 선택지는 결국 그에게 진정한 삶이 아니었다. 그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했다. 스스로의 힘으로, 그러나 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나는 아직 할 수 있어. 이대로 끝날 수는 없지. 그 결심이 새로운 삶의 전환점이 될 것임을 그는 아직 몰랐다. 다음 단락에 계속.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따뜻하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한상우 씨는 요양원을 나온 후 다시는 누군가의 틀에 갇힌 삶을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자유롭고 내 뜻대로 살 수 있는 노후, 그게 진정한 삶이 아니겠느냐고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그러나 막상 집으로 돌아오자 막막함이 밀려왔다. 이젠 무엇을 해야 할까? 간병인도 가족도 요양원도 아닌 제삼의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 그런 어느 날 우연히 인터넷에서 시니어 코하우징이라는 단어를 보게 되었다. 비슷한 처지의 노인들이 한 집에서 각자 방을 쓰며 공동생활을 한다는 새로운 주거 형태였다. 같이 살되 간섭하지 않고 도우되 얽매이지 않는다. 이 짧은 설명이 한상우 씨의 눈을 멈추게 했다. 그는 곧장 해당 공동체의 담당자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리고 며칠 후 서울 외곽의 한 주택가를 찾았다. 첫인상은 놀라웠다. 단층 주택 네 채가 나란히 서 있었고 그 가운데 마당에는 화단과 작은 텃밭, 그리고 공용 벤치가 놓여 있었다. 여기가 노인 공동체라고. 그는 입을 다물지 못했다. 안내를 맡은 이는 이정혜 씨, 일흔둘의 전직 간호사였다. 혼자 사는 노인들이 늘면서 외로움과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해 만든 집이에요. 각자 방은 따로 쓰고 부엌과 거실만 같이 씁니다. 그곳에는 이미 세 명의 주민이 살고 있었다. 박영수 씨, 전직 요리사로 주방을 책임지고 있었고, 김민재 씨는 전직 영어 교사로 외국 책과 신문을 번역해주기도 했다. 그리고 최은영 씨는 전직 회계사로 이 공동체의 살림살이를 총괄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함께 식사를 하며 조금씩 마음이 열렸다. 식사는 돌아가며 준비하고 집안일도 분담해요. 강요는 없지만 서로 배려하는 게 원칙이죠. 모임이 자주 있는 건가요?
주 이 회 회의만 있어요. 식재료나 필요한 물품 정하고 근황도 나누죠. 한상우 씨는 그날 밤 숙소에서 잠시 머무르기로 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을 겪었다. 이정혜 씨가 준비한 한약차, 박영수 씨가 만든 된장국, 최은영 씨가 정리한 공동체 안내문까지 누군가를 위해 배려하는 삶의 향기가 곳곳에 배어 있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마음을 굳혔다. 여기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입주 후 첫 주는 조심스럽게 흘러갔다. 혼자 사는 습관이 남아있어 소소한 일에도 경계심이 들었다. 그러나 박영수 씨가 점심마다 직접 끓여주는 국물 요리, 김민재 씨가 들려주는 외국 노년 복지 이야기, 이정혜 씨가 가르쳐준 가벼운 스트레칭 방법, 그리고 최은영 씨가 엑셀로 깔끔하게 정리한 공동예산 내역은 그를 감동시켰다. 어느 저녁 한상우 씨는 마당 벤치에 앉아 저녁 노을을 보며 이렇게 중얼거렸다. 나는 여기에 나만의 자리를 찾은 것 같아. 이곳에서는 도움을 받는 것도 주는 것도 모두 자연스러웠다. 서로의 삶을 나누며 외로움은 희미해졌고 경제적 부담도 줄어들었다. 무엇보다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는 자존감을 되찾은 것이 가장 큰 수확이었다. 한 달이 지나면서 공동체 생활은 점점 익숙해졌지만 마냥 평탄하진 않았다. 처음에는 작은 것들이 귀엽게 느껴졌지만 시간이 흐르자 서로의 생활 방식 차이가 불쑥불쑥 문제로 떠올랐다. 가장 먼저 마찰이 생긴 건 주방이었다. 박영수 씨는 아침형 인간으로 새벽 육 시부터 조용히 주방을 점령해 음식 준비를 시작했다. 하지만 김민재 씨는 늦게 자는 야행성 성향이 강해 늦은 밤까지 책을 읽고 새벽까지 깨어 있었다. 그러다 보니 아침 시간은 그의 수면 시간과 겹쳤고 조용히 하려던 박 씨의 칼질 소리와 후라이팬 부딪히는 소리조차 큰 방해가 되었다. 박 선생님, 혹시 아침엔 부엌 사용 조금 늦게 시작하실 수 있을까요? 요즘 잠을 잘 못 자서요. 그게 제 하루 루틴이라 늦추면 전체 리듬이 무너져요. 둘의 말에는 다 이유가 있었지만 갈등은 점차 깊어졌다. 한상우 씨는 그 틈에서 중재 역할을 맡게 되었다. 그는 함께 회의 자리를 마련했다. 한상우 씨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서로 불편한 점이 있으면 직접 이야기하되 해결하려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 나이에도 배려가 필요하잖아요. 그날 이후 부엌 사용 시간표가 생겼다. 조리와 식사는 오전 칠 시부터, 그전에는 냉장고 이용과 간단한 음료 준비만 허용하기로 했다. 작은 약속이었지만 갈등을 줄이는 데 큰 효과를 보였다. 또한 이정혜 씨는 집안 청결에 예민한 편이었다. 하루에 한 번씩 거실과 욕실을 닦는 게 일상이었는데 다른 이들은 그 정도까지 신경 쓰지 않았다. 특히 박영수 씨는 요리를 한 뒤 주방 정리에 약간 둔감했고 최은영 씨는 너무 깔끔하면 피곤하다는 성향이었다. 처음엔 이정혜 씨가 혼자 분주히 움직였고 나중에는 나만 일하나? 라는 불만이 쌓였다. 결국 또다시 회의가 열렸다. 한상우 씨는 이정혜 씨에게 물었다. 정혜 씨, 혹시 청소 담당을 나누는 건 어떨까요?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죠. 제가 예민한 걸 인정합니다. 하지만 공용 공간은 함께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로 인해 공동 청소일이 생겼고 각자 맡은 공간을 주 일 회씩 책임지는 방식으로 정리되었다. 이 작은 조정은 모두의 심리적 피로를 덜어주었다. 이러한 일상의 마찰은 오히려 이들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다. 한상우 씨는 밤늦게까지 방에서 영어 기사 번역을 하는 김민재 씨를 보며 참 열정적인 분이구나 감탄했고, 박영수 씨는 점차 조리 후 정리에 신경을 쓰게 되었으며 이정혜 씨는 청소 기준을 조금씩 낮추며 여유를 갖게 되었다. 이처럼 공동체 생활은 완벽하지 않다. 다만 같이 살아가기 위해 서로를 받아들이는 마음이 자라는 공간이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한상우 씨는 매일 조금씩 더 사람다워졌다. 홀로일 때 느낄 수 없던 감정들, 함께할 때만 가능한 온기들이 그를 감싸기 시작했다. 어느 날 오후 공동체 주택 옆 이웃집에서 말다툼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데려오기로 했잖아. 나 회의 있다고 했잖아. 당신이 좀 가면 되잖아. 소리는 문 밖까지 새어나왔고 그 아래로는 아이 울음소리까지 섞여 있었다. 한상우 씨는 그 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커튼 너머로 창을 내다보았다. 그날 저녁 그는 잠시 용기를 내어 이웃집 벨을 눌렀다. 실례지만 제가 들은 건 우연이었고 걱정되어서 말씀드려요. 혹시 유치원에서 아이 데려오는 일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이웃 부부는 처음엔 멈칫했지만 한상우 씨가 진심으로 제안하는 걸 알자 이내 안도의 미소를 지었다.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어르신께서 힘드시진 않을까요? 오히려 저에게 기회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죠. 하루 중에 누군가 기다리는 시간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니까요.
그날부터 오후 네 시가 되면 한상우 씨는 유치원 앞에 섰다. 처음 본 아이는 조심스럽고 낯을 가렸지만 며칠이 지나자 손을 먼저 내밀기 시작했다. 할아버지, 오늘은 버스 말고 걸어가요. 짧은 귀갓길 대화는 그에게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 아이는 하루 동안의 이야기를 쉴 새 없이 쏟아냈고 한상우 씨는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귀를 기울였다. 할아버지랑 있는 시간이 제일 좋아요. 그 말 한마디는 어느 상장이나 훈장보다 값졌다. 이웃 부부는 감사의 뜻으로 저녁 식사를 대접했고 자연스럽게 이웃과 공동체 간의 교류가 시작되었다. 때로는 김민재 씨가 영어 동화책을 읽어주고 박영수 씨는 아이를 위해 직접 손수 쿠키를 굽기도 했다. 이정혜 씨는 놀이 후 손 씻는 법을 가르쳐주며 건강교육까지 곁들였다. 그 작은 아이가 가져온 변화는 생각보다 컸다. 공동체의 웃음이 더 많아졌고 어르신들의 삶에 활기가 돌았다. 마당에서는 아이의 웃음소리가 퍼졌고 식탁에서는 요즘 아이는 참 똑똑하네요 라는 말로 하루를 시작했다. 아이는 한상우 씨를 우리 집 할아버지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이웃은 이 관계를 가볍지 않게 여겼다. 사람은 혼자서 살아도 혼자서 의미 있게 살아갈 순 없죠. 한상우 씨가 어느 날 중얼거린 말이다. 그는 다시 자신을 사회 안의 한 사람이라 느꼈다. 단지 돌봄을 받는 존재가 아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꼭 필요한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찾은 것이다. 밤이 되면 그는 창가에 앉아 아이가 손을 흔들던 모습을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다시 다짐했다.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다. 공동체의 변화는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지역 전체에 퍼지기 시작했다. 처음엔 아이 한 명과의 인연에서 출발했지만 이제는 골목의 풍경이 달라졌다. 아이를 데리러 가는 한상우 씨의 모습은 동네 어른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었고 마을 어린이집에서도 혹시 함께 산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 집 어르신들이 마을에 활기를 주고 계시네요. 어느 날 동사무소 복지 담당자가 그렇게 말했다. 이정혜 씨는 웃으며 말했다. 우린 그저 함께 사는 게 익숙해졌을 뿐이에요. 공동체에서는 주 일 회 아이들과 마을 주민을 초청해 작은 마당 바자회를 열기 시작했다.
박영수 씨의 수제 쿠키, 김민재 씨가 추천한 외국 아동 도서, 최은영 씨가 관리한 공동재정으로 준비된 식물 화분 모두 주민들에게 인기였다. 마을 어르신들 중 몇몇은 이 바자회를 계기로 공동체의 문을 두드렸다. 저도 이런 데서 살 수 있을까요? 우리 마을에도 이런 집 하나 생기면 좋겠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지역 주간지에서 이 공동체를 취재하겠다는 연락이 왔다. 한상우 씨는 망설였지만 이정혜 씨는 말했다. 우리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죠. 결국 이들은 일상 그대로의 모습으로 인터뷰에 응했고 신문에는 노년의 삶, 이제는 함께 만드는 시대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다. 이 기사로 인해 서울 외곽 두 개 지역에서 시니어 코하우징 모델을 도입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되었다. 지자체는 공간과 예산을 검토했고 복지 전문가들은 공동체 구성의 장단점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그 중심에는 한상우 씨와 그의 이웃들이 있었다. 어느 토요일 아침 공동체 마당에서는 작은 잔치가 열렸다. 새로운 입주 희망자들과 마을 주민들, 그리고 자원봉사자들까지 한자리에 모였다. 한상우 씨는 아이와 함께 마당에서 화분을 심고 있었고 다른 구성원들은 음식을 나르고 이야기꽃을 피웠다. 노년이란 그냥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구나. 그는 그제야 확신했다. 그동안 스스로를 짐이라 여기던 시간들이 부끄러웠고 지금 이렇게 웃고 있는 자신이 믿기지 않았다. 밤이 되자 작은 공동체 주택엔 고요한 평화가 찾아왔다. 불빛이 희미하게 새어나오는 창문 사이로 마당에 심은 국화가 흔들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아래 벤치에는 한상우 씨가 앉아 있었다. 그의 눈엔 여전히 깊은 주름이 있었지만 그 속에는 삶의 무게가 아닌 따뜻한 연륜이 깃들어 있었다. 그는 중얼거렸다. 나이 들었단 이유로 어디에도 속하지 못할 거라 생각했지. 그런데 여기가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곳이었어. 그가 생각한 노후는 외롭고 무력한 것이 아니었다. 돌봄의 대상이 아닌 여전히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었다. 한상우 씨는 다시 고개를 들었다. 멀리서 아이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마당에는 다음 계절을 준비하는 구성원들의 발걸음이 바쁘게 오갔다. 노년의 끝이 아니라 인생의 두 번째 봄이 이제 막 피어나고 있었다.